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소닉 exe Remaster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 자, 저희가 저번에 소닉 이와이엑스와 소닉 피시폴트 리메이크 버전을 했었죠. 근데 그 소닉 괴담 시리즈의 근본, 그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소닉 exe Remaster 버전을 갖고 왔어요. 자, 오늘 소닉 괴담 시리즈의 근본 한번 맛보자고. 어, 가볼게요. 자, 시초 한번 맛보죠. 자, 오케이. 오, 세가 똑같아. 오케이. 아, 세가. 어, 좋아. <laughs> 오케이, 가볼게요. 오케이. 자, 어, Made for Luigi Kid Creepy Sepastus Challenge. 오케이. 자, 시작 좋아요. 따딴따딴. 이거지. 이 느낌이야. 근본 똑같은데? 어, 야. 오케이. 어, 뭐야? 어, 이거 실제 그 게임 화면이랑 비슷한데 배경이 아예 달라요. 노래도 완전 으스스해. 오케이. 그리고 너클즈랑 에그맨은 아직 못하는 것 같고 테일즈 먼저 플레이하는 것 같아요. 과연 어떤 내용이 있을지 바로 한번 가보죠. 어? 뭐야? 나 멈춤 눌러 아닌가? 어? 아, 깜짝! 아, 놀랬잖아. 자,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자, 자, 페이크죠, 페이크. 어, 뭐야? 뒤로 갈 수 있네? 보통 소닉 게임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뒤로 길이 있네? 쭉 가보자, 일단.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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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놀랬다. 어, 놀랬잖아. 뭐야? 지금 뒤로 가다가 화면이 빠, 빨개졌는데 봐봐요. 이게 원래 뒤로 이렇게 못 가. 이렇게 막혀있는데 뒤로 가다가 지금 이상한 데로 온 것 같아요. 일단 쭉 가볼게요. 뭔가 히든 스테이지인가? 근데 잘못 온 건가? 일단 테일즈가 그림자만 보여요. 캐릭터가 제대로 안 보이고. 자, 쭉 가볼게요. 어, 소닉이다. 근데 소닉이 뭔가 고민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뭘 들고 있는 건가? 자, 일단 눈 감고 있는 것 같은데 가볼게요. 내려간다. 아! 근데 용암 안에 있었어. 죽은 거야? 어? 더 불, 그 불길들이 기다리고 있대요. 뭔 소리야? 어, 다시 돌아왔다. 아, 이게 뒤로 가면 뭐 저런 약간 떡밥인가? 떡밥을 좀 본 것 같아요. 일단 해석은 좀 이따 해보고 앞으로 가볼게요. 다시 앞으로. 뭔가 숨겨져 있는데? 어? 소닉 왜 그러고 있어? 자, 일단은 어, 어 뭐야? 어, 나 소름 돋았어. 자, 동물 친구들 다 죽어 있어요. 지금 여기 펭귄이랑 토끼랑 위에 다람쥐. 어, 어, 무슨 일이야? 자, 일단 쭉 가볼게요.
야, 갑자기 노래가 멈췄어. 노래 멈췄어. 어, 시체 없어졌어. 어, 소닉. 너 이엑스이지? 너 진짜 소닉 아니지? 형. 형 아니지? 어! 아오, 내가 알 줄 알았어. 눈 검했어요. 뭐지? 어. Hello? Do you want to... 나랑 놀고 싶니? 어? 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별로 놀고 싶지 않아요. 자, hide and seek. 자, 숨바꼭질. 스테이지, 이런 스테이지 없어요, 원래. 자, 일단 가볼게요. 달려보고. 뭐 뛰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 자, 엄청 뜨거운 맵이에요. 자, 쭉 가볼게요. 어, 깜짝이야. 맞아. 야, 자, 야, 야, 어, 야. 안 보여. 야, 뒤에 따라온다. 뒤에 따라온다. 달려라, 달려. 테일즈 꼬리. 풍차 돌리기. 간다. 자, 잠깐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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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히겠는데? 잡히겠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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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아오! <laughs> 아이, 잡혔어요. 우는 거야? 땀 흘리는 거야? 더워, 덥지? 이 사우나 뭐야? 잠깐만요. 잘못 들어왔어요. 사우나 뭐야? 안 움직여. 어! 뭐 내 심장? 헐. 헐. 심장을 가져간 것 같아. 너 너무 느려. 다시 하고 싶어? 다시 해볼래? 이런 것 같아요. 헉! 헐. 저 왼쪽에 테일즈가 잠겼는데 그 위에 테일즈 죽었나봐. 아니, 약간 그런 건가? 테일즈도 소닉 이엑스이처럼 된 거야? 오케이. 일단은 또 너클즈만 할 수 있어요. 바로 가볼게요. 아니, 또 멈췄어. <laughs> 이거 멈춘 거 페이크, 페이크. 괜찮아. 오케이. 이럴 줄 알았어, 임마. 자, You can't run. 넌 달릴 수 없어 라는 맵이래요. 이런 거 없어요, 원래. 뭔 소리야? 달릴 수 있거든? 쭉 갈 수 있거든? 자, 갑니다. 자, 너클즈예요. 너클즈. 가요. 어, 아래 핏자국 생겼죠? 이 맵에. 구르는 것도 되고. 자, B 뭐예요? B? 아, 아, 아 맞아. 너클즈는 주먹으로, 주먹으로 이렇게 칠 수가 있어. 저 오른쪽 아래 B 써있길래. 어, 오케이. 그리고 너클즈는 이렇게 날 수도 있거든요. 잠깐. 이때 저 주먹으로 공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닿으면은 공격이 되는 거예요. 어, 깜짝이야. 또 너야, 이 자식아. 마. 찾았다. 이런 것 같아요. 오케이. 싸워야 되나? 일로 와, 이 자식. 어, 싸우는 거다. 싸우는 거다. 야, 너클즈는 쎄 임마, 쎄 임마, 이 자식아. 일로 와, 핵주먹이다, 이 자식아. 자, 자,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요렇게럼 요렇게럼. 그리고 굴려서도 이렇게 공격할 수 있어요. 펀치로 잡아볼까? 아, 어, 깜짝이야. 아, 때리지 마세요. 아파요. 아우.
아, 얘가 그냥 갖고 노네. 소닉이, 저, 소닉 이엑스이가. 어, 많은 영혼들이 같이 있다고? 헐. 아니야, 동의하지 않아. 어, 일단은 너클즈까지 지금 눈에 피가 나고 소닉 이엑스이화 된 것 같아요. <laughs> 자, 자, 에그맨 띠용. 난 아니지? 나 아닐 거야. 나 악역이야. 왜 나보다 더 약한 애가 나온 거야? 이러고 있어요 지금. <laughs> 어, 또 멈췄어. 자, 바로 가볼게요. 자, 에그맨은 원래 빌런인데 <laughs> 좀 불쌍해, 어떻게 보면. 어, 어, 점점점. 나 아니야. 얘들아, 나 잘못 왔어. 선생님, 피디님, 저 잘못 온 것 같아요. 저, 저, 저는 능력 없습니다. <laughs> 저 점프, 점프밖에 없습니다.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에그맨. 에그맨은 구르기도 없어요, 그냥. 에그맨은 애초에 플레이를 못해, 원래. 자, 무슨 감옥 같은 맵인데? 자, 달려라. 야, 이 할배는 그냥 돈 받고 일했을 뿐이야. <laughs> 자, 쭉 가볼게요. 자, 에그맨. 에그맨, 화이팅! 다이어트 좀 하셔야겠어. 자, 나올 것 같아요. 또 소닉. 근데 에그맨 뭐 기술이 없지 않나? 기계로 싸운 애라. 달릴게요, 쭉. 점프, 점프밖에 없어. 점프! 아무것도, 아, 이거 깜짝이야. 아우! 뭐 어떻게 놀아줘야 되나 또? 어허, 왜 이렇게 길어? 이번에 왜 이렇게 길어? 뭐야, 뭐야, 왜 안 끝나? 버그인가? 버그 게임. 어우, 깜짝이야, 이 자식아! 자, I am God. 그니까 소닉 이엑스이가 자기가 신이라고 자꾸 지칭해요. 그니까 플레이어를 농락하려고. 그니까 우리마저 약간 잡아먹으려고. 어, 하지 마세요. 하지마. 내 컴퓨터에 너 또 해킹하기만 해봐, 임마. 어? 검은 화면. 어! 라운드 투 가볼래? 준비됐어? 어! 어! 어, 누르면 뭐가 나와. 뭐야, 뭐야, 뭐야. You can't run, you can't run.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야야야야야. 어, 뭐 나온다, 뭐 나온다. <gasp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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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클즈랑. 헐. 테일즈, 너클즈. 에그맨은 뭐 원래 나쁜 놈이고. 어, 어 불쌍해. 어떻게 어떻게 game over 된 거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어. 아, 뭐 지 맘대로야. <laughs> 어? 어, 붉은 링? 원래 노란색인데? 아, 저게 약간 핵인가? 소닉 이엑스이의 핵인가? 핵? 저걸 파괴해야 되는 건가? 그 느낌이 그래요. 자, 처음 화면으로 다시 왔고. 뭐 바뀌었나 이번에?
자, 일단 볼게요. 뭐가 바뀌었을지. 일단 다 죽었어, 캐릭터들. 아, 아, 다 시작이야. 아. 자, 그러면 저희가 테일즈를 처음에 뒤로 가봤죠? 근데 너클즈는 또 뒤로 갈 수 있는지 제가 또 궁금해져가지고 에그맨도 갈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떨지. 오케이. 자, 처음에 자, you can't run map. 자, 여기서 뒤로 되네. 뒤로 갈 수 있어. 뭔가 있어. 여기, 여기 숨겨진 게 어? 어? 아닌가? 길이 없나? 어? 아, 떨어져야 되나 그냥? 떨어져 볼게요 그냥 일단. 어, 어, 뭐야? 맞네. 뭐 있어. 뭐 갓, 갓으로 바뀌었어 방금. 너클즈 이름이 갓으로 바뀌었어요. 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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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자, 숨겨진 맵 또 찾았어요. 있네. 다 있네. 어? 뭐야 이거? You are fun to play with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뭐야? 너 내 이름 말라 그랬지? 어? 내 이름 한글로 돼 있어서 너 못 찾았지 지금. <laughs> 저 아마 해킹해가지고 제 이름이 나왔을 거예요. 컴퓨터 name이. 자, But this is my world. 그러니까 제가 한글로 해놔, 쫀쫀으로 해놔가지고 <laughs> 물음표 물음표로 뜬 것 같아. Won't be long now. 아, 너무 길진 않을 거야. 막 이러, 이러고 있어요. 예. 어허. 우리랑 같이 함께 하자고. 그러니까 이게 플레이어인 저까지 노리는 것 같아요. 소닉 이엑스이가. 들리니? 내 말 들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오케이. 아, 오케이. 떡밥 풀리고 있다. 결국 목표는 나까지야. 네가 다음이야. 오케이. 어우, 소름 돋는다. 그러니까 결국엔 플레이어까지 노리고 있는 거예요. 자, 테일즈와 너클즈 hidden stage를 봤죠. 자, 에그맨도 있을 겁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플레이어까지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그런 떡밥들을 숨겨놓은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점점점 맵. 자, 여기서 뒤로. 역시 역시 뭐야. 자, 쭉쭉쭉 가볼게요. 어, 뭐야, 뭐지? 어, 진짜 또 새로운 곳. 자, 여기서 뒤로 못 가나? 자, 여기, 여기서 뒤로 못 가고 쭉 가볼게요. 자, 에그맨은 근데 점프밖에 없었어. <laughs> 네, 쭉 가볼게요. 어, 뭔 소리야? 왜? 어, 뭐라고 써있어. 뭐라는 거야? 뭐, 뭐라고? 페, 페, 파이팅? 왜 계속 싸우냐고, 싸우고 있냐고? 어, 저한테 말하는 것 같죠? 플레이어한테 말하는 것 같아요. 어허. 어, 근데 뒤에 배경 보니까 자꾸 떨어지는 것 같다. 그죠? 하늘에서 떨어지는 기분이. 어.
끝이야? 아, 그러니까 이거를 종합해서 봤을 때 플레이어를 노리고 있는 거야 지금. 그죠? 소닉 이엑스이가 이 캐릭터들을 이미 잠식시켰고 자기화 시켰어요. 어, 좀비처럼 만들었어. 아니면 먹거나. 근데 지금 이거를 플레이하고 있는 저마저도 약간 잠식시키고 잡아먹고 싶은 그런 의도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소닉 이엑스이가 욕심이 많네. <laughs> 만족할 줄 몰라 이 자식 이거. 어, 이 좀 닦어. 이 누래가지고 저거. 자, 오케이. 이게 붉은 링, 이게 의미가 있을 거야. 나중에 이거 분명히 뭐 나온다잉. 저 큰 턱밥이야 저거. 저걸 없애야 뭐 소닉 이엑스이가 이제 어? 약간 정화되는 그런 걸 거야. 어? 단지 나의 해석, 쫀쫀의 해석입니다. 너무 믿지 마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의 생각은 또 어떨지 궁금한데 이 댓글로 또 남겨주신다면 제가 그 여러분의 해석을 읽고 또 참고를 해가지고 분석을 좀 더 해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